안녕하세요. 교통사고 전문 로펌 윤앤리의 김주표 변호사입니다. 지금 뜨겁게 인터넷을 달구고 있는 교통사고 한 건이 있습니다. 바로 유명 연예인 임슬옹 씨가 무단횡단하던 보행자를 치어서 사망에 이르게 하는 그런 사고가 발생했는데요. 과연 어떤 사고인지 먼저 CCTV부터 확인하고 올게요. 네, 잘 보셨죠? 근데 여러분들 이 CCTV가 어떤 상황인지 분간이 가시나요? <laughs> 저는 이 CCTV를 처음에 보고서 이 사고 장소를 알지 못하면 결코 CCTV가 무엇을 말하는지는 알 수 없다는 판단하에 이 영상 촬영하기 전에 빨리 이 교통사고 장소를 좀 검색을 하고 왔는데, 제가 보았을 때 이 사고, 교통사고 지점은 2차로였던 것 같아요. 2차로였고, 그리고 이 총 3차로 중에 1차로, 1차로는 버스 전용 차로였던 것 같고, 나머지 두 차로가 있으면서 횡단보도가 있는 형태예요. 그리고 그 근방 지점에 버스 정류장도 있고요. 그리고 바로 사고가 일어났던 지점에는 주유소가 있었던 것으로 보여요. 그래서 그런 그 지형 지물을 파악한 다음에 이 사건 CCTV를 다시 보니까 아마도 보행자께서 그 주유소 끝부분 근방에서 횡단보도 방향으로 서서히 접근하면서 보행을 하지 않으셨나, 이런 판단이 들고요. 교통사고는 2차로 횡단보도 지점에서 발생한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과연 이 교통사고 민사적 과실은 어떻게 될까요? 아, 그렇게 생각하신다고요? 네. 우선 무단횡단 사고에 있어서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가 적색이고 자동차 진행 방향 그 신호는 뭐 이제 진행 신호일 경우에는 실은 이런 보행자에게 조금 더 많은 과실이 인정되는 게 맞습니다. 예, 법원 판단도 그렇고요. 보행자에게 조금 더 많은 손해의 책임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. 그런데요, 그거는 일반적으로 일단 그렇다는 것이지 구체적으로는 이 사건에 있어서의 어떤 특수성을 모두 대입해 보아야 됩니다. 첫 번째, 비 오는 날이었어요. 두 번째, 속도가 그냥 영상으로 관찰하기에도 꽤나 빨랐어요. 세 번째, 보행자는 보행을 서서히 진행하였던 것으로 보여요. 그리고 횡단보도에 진입하자마자 사고가 난 것으로 보여요.
이 세 가지 정도만 관점에서 보았을 때 첫 번째, 이 제한 속도를 상당히 초과한 것으로 보이는 이 부분, 빗길이었으니까 20% 감속해야 되죠. 그러면 제한 속도가 40km였을 거예요. 그러면 적어도 한 20, 30km는 초과했다라는 건데 이 부분은 중과실로서 분명히 운전자에게 책임이 있습니다. 만약에 제한 속도를 준수했다면 사망까지는 발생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그런 민사적 과실의 어떤 손해 공평 분담의 원칙인 거죠. 마지막으로 보행자가 서서히 횡단보도에 진입하였다는 점. 이 부분은 뭘 의미할까요? 운전자로서는, 이 위험한 물건인 차를 운전하는 운전자로서는 교차로에 진입하고 횡단보도에 접근할 때 우측 방향으로 저 사람 왠지 무단횡단할 것 같은 가능성이 보이는데, 이 부분도 정확한 아주 중요한 민사적 과실의 판단 기준입니다. 지금 사고 장소를 보니까요, 상가도 많고요, 밝고요, 주유소도 있고요, 언제든지 보행자의 무단횡단이 일어날 수 있는 버스 정류장 근처입니다. 이런 경우에는 조금 더 운전자에게 책임이 있는 것이지요. 미리 관찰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. 앞으로 이제 수사가 진행되고 있고 지금 이 CCTV만이 아니라 블랙박스도 많을 겁니다. 예, 임슬옹 씨 차량 블랙박스라든지 주변 차량의 블랙박스라든지 모든 자료들이 더해져서 과실 판단이 조금 더 면밀하게 이루어질 수 있겠지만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이 민사 과실 판단이 어떻게 될 것인가 미리 예상해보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. 네, 앞으로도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지는 어떤 사건이 발생하거나 이 교통사고에 관해서 김주표 변호사가 요거는 좀 대답해 줬으면 좋겠다, 이런 부분이 제가 제 귀에 들릴 때에는 제가 직접 챙겨보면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주표 변호사였습니다.